종로 삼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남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묵직한 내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한 달 전에 구매해 주신 제품인데요. 남자팔찌 오십 돈짜리하고 대나무 미라클 체인 목걸이 이십 돈짜리하고 네, <laughs> 함께 구매해 주신 예, 남자분이 계셨습니다. 네, 우선 한 달이나 기다려주신 우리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팔찌는요, 그 유명한 미라클 팔각 체인입니다. 네, 아직도 한 달이나 걸립니다. <laughs> 예, 이거 보통 인내력 없으시면 네, 주문할 수 없는 네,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네, 이게 미라클 팔각 체인 오십 돈짜리입니다. 어이구, 이거 들고 있자니 제법 묵직한 느낌이 예, 납니다. <laughs> 야, 이게 남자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예, 미라클 팔각 체인 디자인입니다. 예, 그리고 세트로 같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예, 요거는 이십 돈짜리 미라클 대나무 체인이라고 합니다. 예, 아이고, 기다려주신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게 웬만한 인내력 없이는 기다리기 어렵습니다. 한 달입니다, 한 달. <laughs> 참. 네, 그럼 자세하게 잠시 후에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님이 한 달이나 기다려주셔서 드디어 만나보시게 된 순금 미라클 팔각 체인 오십 돈짜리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십 돈짜리 대나무 미라클 체인이라고 합니다. 예, 요 아이는요, 십 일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근데 요 미라클 팔각 체인이 예, 한 달이나 걸립니다. 아직도 한 달이나 걸립니다. 예, 보통 인내력 갖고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인내력이 좀, 예, 길어야 합니다. <laughs> 예, 아이고, 참 대단합니다. 한번, 예, 꺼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저의 방송에서도 오십 돈짜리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자주 소개해드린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요즘에 뭐 금값이 뭐 사상 최고로 올라갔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까지 오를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저도. 야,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자, 뭐, 저, 검색해 보시면 금값 얼마 나오는지, 예, 다들 아실 겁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야, 그래서 그런지 말이에요. 더 값어치가 있어 보입니다. 예, 아, 멋집니다. 예, 전체적인 모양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미라클 팔각체인 오십 돈짜리를 보고 계십니다. 예, 우리 기다려주신 우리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 유튜브 보시고 또 뭐 블로그도 보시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구매를 해주신 거라 제가 오늘 이렇게 또 방송에, 예, 리뷰를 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 장식 보시면은 고객님의 이니셜, 예, 이렇게 딱 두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T자하고요, S자입니다. 흘림체로. 요 깊은 각인으로 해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네, 영원히 고객님과 함께 할 겁니다. 아하. 자, 보겠습니다. 요 팔각 미라클 체인. 예, 요런 디자인입니다. 예, 옆에, 예, 무늬가 커팅이 들어가 있어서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예, 그리고 여기 마디는 쪼이라고 하는 그런 쪼이는 아니고요. 그냥 무늬입니다. 무늬. 네, 이렇게 해서 콤비로, 예, 들어가 있어서 아주 멋스럽습니다. 예, 장식 부분만 십팔 케이인데요. 요 장식 부분 십팔 케이 일 점 팔 돈 잡았는데 일 점 칠 돈이 나왔어요. 네, 이만 오천 원이 빠졌습니다. 예, 그거 이제 고객님께 돌려드릴 겁니다. 이 안쪽 모습 한번 볼까요? 예, 안쪽은 이렇습니다. 기본 팔각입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요게 오십 돈, 네, 고객님 팔찌 길이는 십구 점 삼 센티미터. 예, 보통 체격이세요? 네, 십구 점 삼이면 보통 체격입니다. 자, 이 폭은, 자, 얼마나 나왔을까요? 자, 궁금해 하실 겁니다. 아마 많은 남자분들이 사실 요 폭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가 굉장히 <laughs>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오십 돈에 십구 점 삼 센티미터. 요 폭은 두둥 얼마일까요? 퀴즈 아닙니다. 와우, 십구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 이게 조금씩은 다른데요. 자, 예, 이렇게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 십팔 점 육 밀리미터. 예, 최대 아까 십구 밀리미터까지 나왔죠? 와우. 음, 이쪽은, 예, 십팔 점 팔 밀리미터. 예, 아무튼 십팔 밀리미터가 넘어갔습니다. 와우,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아, 요 보조줄은요, 예, 멋으로도 하고요. 또 안전장치로도 합니다. 이런 장식이 풀려서 내 팔목에서 나도 모르게 푹 떨어질 때 요 보조줄이 있으면 내, 제 손목에서, 내 손목에서 딱 걸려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보조줄을 합니다. 예, 원치 않으시면 없이도 가능합니다. 이 보조줄 포함 중량입니다. 자, 그럼 제 발목에 한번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아이고, 부럽습니다. 이야, 저도 하나 차고 싶네요. <laughs> 오십 돈까지 좋습니다. 아, 근데 이 이상은 안 돼요. 저번에 고객님이 한 팔십 돈짜리를 한번 차봤더니, 와, 그거는 뭐 너무 커서 안 되겠더라고요. 야, 근데 뭐 이 정도, 예, 오십 돈. 야, 이거 참 그냥 상남자 되는 건데 말이죠. 이야, 멋집니다. 어, 딱 보고 있으니까 막 부러운 생각이 막 드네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얼른 빼. <laughs> 자, 그럼 중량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요 선조리 한번 걸어, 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선조리 오십 돈이 달리더라고요. 그때 한번 깜짝 놀랐어요. 그때. 예, 오십 돈 딱 달아보니까 오십 돈이 달리더라고요. 자, 오늘도 달리겠습니다. 예, 달립니다. 오십 돈 하면은요, 백팔십칠 점 오 그램입니다. 그럼 백구십삼 점 육오 그램 나왔죠? 요거는 십팔 케이, 아까 장식 그 부분입니다. 야, 오십 돈이 달렸습니다. 어, 매장이 큰 저울보다 오히려 더 좋아요, 손저울이. <laughs> 매장이 큰 저울 안 달리던데. <laughs> 야, 예.
자, 이런 모습. 아, 멋집니다. 이 남자들이 좋아한다는 그 팔찌 아니에요. 자, 기다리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말이에요. 한 달 금방 갑니다. 근데 어떤 분은 말이에요. 자, 물어보다가 한 달이 넘어갔어요. 한 두 달이 지나갔습니다. 물어보다가. <laughs> 지금도 한 달 걸리나요? 이게 한 달 전에 물어봤는데, 한 두 달 전에 물어봤나요? 지금도 한 달 걸리나요? 아니, 처음에 그 생각하셨을 때 그냥 구매하셨으면 벌써 구매했어요. <laughs> 근데 물어보는 게 한 두 달 걸렸습니다. 물어보는 게. 예, 그동안 그리고 또 금값이 쭉 올라갔어요. 야, 이거 아니죠, 아니죠. 예, 그러니까 뭐든지 생각, 예, 생각할 때, 생각할 때 하셔야 됩니다. 예, 물어만 보다가는 평생 못합니다. 평생. 아, 이거 참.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저 팔찌 한번, 음, 살펴봤고요. 자, 그럼 목걸이 보겠습니다. 같이 세트로 구매해 주신. 자, 목걸이. 요게 이십 돈짜리입니다. 예, 요게 이제 미라클 대나무 체인이라고, 예, 제가, 어, 발견한 그 목걸이입니다. 요게. 자, 제 방송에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죠. 네, 방송이 나간 후에, 네, 요걸로다가 또 커플로 하신 분도 계셨고, 예, 디자인을 많이 또 나가는 디자인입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에요. 커팅이 들어가 있어서 반짝반짝 아주 빛이 납니다. 화려하죠, 이게. 네, 화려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장식은 이제 시계 장식으로, 예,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어요. 네, 시계 장식에 고객님 또 이니셜 넣어드렸고요. 역시 이 부분만 십팔 케이입니다. 이 부분은 영 점 오 돈을 잡았었는데요. 영 점 삼이 돈이 나와서 사만 사천 원이 빠졌습니다. 요 합중량 아까 저 팔찌 장식하고 해서 합 육만 구천 원이 빠졌네요. 네, 그거는 이제 고객님 돌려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오십 센티미터죠. 네, 오십 센티미터에 이십 돈. 자, 그럼 요 폭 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 어느 정도가 나왔을까요? 요게 폭이 살짝 또 틀립니다. 요 커팅되어 있는 폭하고 저 무늬가 들어가 있는 폭하고 사 점 삼 나왔죠? 무늬 들어가 있는 폭 볼까요? 예, 이렇게 살짝 작습니다. 그러니까 커팅 들어가 있는 요 마디가 조금 굵어요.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네, 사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 뭐 중량도 한번 그러면, 음, 한번 살짝 볼까요? 예, 이십 돈이면 칠십오 그램이죠. 네, 칠십오 그램이 넘어갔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 십팔 케이 장식 고리, 예, 포함입니다. 별도 중량인데, 예, 별도 중량입니다. 예, 가끔 이제 고객님들이 갖고 오시는 제품들 보면 말이에요. 어, 이상하게 고리까지 합중량으로 한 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십 돈이면 고리까지 이십 돈인 거예요. 아, 그거는 잘못된, 제가 볼 때는 잘못된, 예, 제작 방법입니다. 별도의 중량으로 항상 갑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우리 고객님 구매하시면은 제 보증서 다 챙겨드리죠. 요 주머니, 요 주머니를 드리는데, 자, 요 주머니에 뭐가 들었을까요?
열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돈이 보이네요. 이거 장식값 빠진 거, 예. 고객님이 완불을 하셔가지고 장식값 빠진 거 육만 구천 원인데 천 원짜리 잔돈이 없어갖고 천 원 더 넣었습니다. <laughs> 칠만 원 여기 같이 넣어서, 예, 그리고 요거 보증서, 보증서 있어야죠. 보증서, 예, 보증서, 예, 두 장 이렇게 챙겨서, 예, 상호 들어간 보증서, 예, 이렇게 해서 보증서 중량하고 다 적어 드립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이렇게 보증서. 보증서에 보시면요, 항상 순금 중량하고 십팔 개 장식 중량이 별도로 이렇게 적혀 나갑니다. 네, 여기도 그렇고요. 별도로, 예, 합중량 아닙니다. 별도 중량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저 여기 명함, 네, 명함, 금방 아저씨 명함 한 장 이렇게 넣어드려서 같이 이렇게 주머니를 항상 이렇게 좀 챙겨서 드립니다. 네. 자, 오늘도 우리 한 달 동안이나 기다려주신 우리 고객님께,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렇게 또, 예, 소개를 좀 리뷰를 해드릴 수 있게, 예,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남자들이 관심 순금 미라클 팔찌 오십 돈짜리와, 예, 대나무 미라클 목걸이 이십 돈짜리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